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커비 제인입니다. 네, 일월 사일 시험 파트 삼, 오, 육 template 인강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오랑 육는 template을 같이 적용을 시켜보시는 연습을 좀 하실 거고요. 같이 읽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적용. 그리고 파트 삼에서는 요즘 최신 문제에 쓰실 수 있는 꿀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난이도는 파트 육가 상대적으로 어려웠어요. Part 삼 난이도 중이었고요. 인터넷 광고. 인터넷 하루에 얼마나 많이, 많은 시간 동안 사용하십니까? 뭘 위해서 쓰시나요? 어떤 경우에 인터넷 광고를 더 집중해서 보시겠습니까? 인터넷 광고의 가장 효과적인 제품은 휴대폰, 여행 관광지, 비디오 게임. 네. 여러분 이 오 번 문제 상당히 만만해 보일 수 있지만 문제 인식을 잘못해서 아예 답변을 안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이거 한글로 보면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자, 영문 보세요. What would make you pay more attention on advertisements on the internet and why? What would make you 뭐가 너를 더 집중하도록 만들까는 어떤 상황에서 더 집중하겠니? 를 물어보는 건데 우리는 질문을 활용하는 게 습관이 들어서 어, I would pay more attention because 이렇게 답변을 많이 해요. 그래서 아니 what에 대한 답변을 아예 안 하고 어 집중할 것 같아 이렇게 답변하게 되는 거죠. 왜? 카피가 안 되니까 what이. 이 구문도 많이 나와요. 비슷한 건데 In what situation would you pay more attention on advertisements on the internet and why? 어떤 상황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어, I would pay more attention because 하고 답변하기 시작하시면 아예 답을 안 한 꼴이 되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해결, 해결을 해야 되냐? 카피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딱 하나 기억해 주세요. If예요. 네, if. 우리 이거 쉽게 잘 쓸 수 있어요. 만약에 이렇다면 I would pay more attention 이렇게 가시는 거죠. 네. 같이 한번 시원하게 읽어볼까요? 시작! If they offer a big discount, I would pay more attention because I, I can save lots of money. 네, 우리 다 big discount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할인 막 칠십 퍼센트 날린다면 어, 나는 더 당연히 집중해서 볼 것 같다. 뭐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 if를 잘 기억을 하시고 뭘 질문했는지 꼭 눈 크고 크게 뜨고 봐주세요. 네, 그리고 part five. 회사 위치 때문에 통근에 어려움을 겪는 직원들이 많고 이 상황 지속되면 이직률 높아지고, 그쵸? 통근이 불편하면 오래 그 회사를 다닐 수가 없어요. 네. 직원들이 통근을 편하, 편하게 만들어줄 방안을 달라. 여러분 우리 큰 지, 지하철역 앞에 보면 회사 통근버스 자주 보잖아요. 그쵸? 그럼 통근버스가 영어로 뭐지? 어, 통근버스를 우리 챙기지 마시고 셔틀 콤보로 챙겨둘게요. Why don't we offer a shuttle service to our event hall? 기본 틀은 이벤트 홀이지만 이거를 뭘로? 우리 사무실, 회사로 바꾸시면 되죠. 회사로 오는 셔틀을 만들자. 시작. Why don't we offer a shuttle service to our office? 또 얘를 어떻게 어, 변형하실 수 있냐면 우리 새 지점을 열었는데 사람들이 잘 못 찾아온다. 또는 뭐 누구 누가 여기 와야 되는데 잘 못 찾을 것 같다. 멀다. 이런 상황이 나왔다라면 Why don't we offer a shuttle service to the new branch? 네. 또는 얘랑 굉장히 다른 문제처럼 보일 수 있는데 우리가 행사 장소를 급 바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장소를 잘 못 찾을까 봐 걱정이야. 이런 문제 많이 보셨단 말이에요. 그쵸? 거기서도 그쵸? Why don't we offer a shuttle service to the new location? 이라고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디로만 바꿔서 shuttle service를 많이 활용해 주시고요. 어려웠던 Part 식스는 정부 간만에 나왔습니다. 정부가 역사적 건물 보존을 위해서 재정적 지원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뉴스입니까? 네. <laughs> 쉽지 않게 느껴집니다만 공부를 하신 분들께서는 역사, history 저 단어 딱 보시는 순간 네, history로 정확히 나오진 않았지만 네. 이 콤보가 떠올라야만 합니다. 네, 우리가 박물관 또는 미술관 등에 가면은 책으로 공부하는 것보다 It's a fun way to learn school subjects such as history or art. 역사나 미술을 배우기에 더 fun way, 재미있는 방법이에요. 책보다 재밌어요. 그리고 students will experience 아니면 learn different cultures and lifestyles. 네, 다른 문화 그리고 삶의 양식을 가서 배울 수 있죠. 그리고 역사적 건물이 계속 거기에 있다면 뭐 남대문처럼 가서 배우, 보면서 배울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살았구나. 그러면 이 template을 어떻게 적용을 시킬 수 있을까? 학생들에게 박물관 입장료가 모두 무료여야 하는가? 다른 문제인 듯 보이지만 네, 무료여야 해요. 박물관이 이렇게 중요하니까요. It's a fun way to learn school subjects. 그리고 experience different cultures and lifestyles. 그대로 쓰시면 되죠. 두 번째, 미술관에 직접 가는 것이 교실에서 공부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일까? 고흐의 그림을 직접 보는 게 더 효과적일까? 응, it's a fun way. 그쵸? 그리고 네, experience different cultures and lifestyles. Experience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책은 experiencing이 아니잖아요. 세 번째, 정부가 미술관, 박물관 같은 문화기관에 재정적 지원을 해줘야 됩니까? Yes. 네. 하여 it's a fun way and 다른 어, 문화 그리고 삶의 양식 계속해서 돌려 쓰실 수 있는데 여러분께서 비슷한 키워드를 봤을 때 얘네들이 입 밖으로 쭉쭉 뽑아내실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떼창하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its부터 같이 해요. 시작. It's a fun way to learn school subjects such as history or art. 그리고 문화 template 시작. Students will experience different cultures and lifestyles. 옛날 사람들의 lifestyles 이렇게 가실 거면 lifestyles of people in the past 이렇게 어, 변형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상반기 때문에 토스 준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토스 쉽지 않지만 같이 콤보북으로 토스를 이겨봐요. 네, 여러분 목표 달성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